아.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걸까요?
헤르미온느 아닌가요?
<laughs> 느낌 있죠?
촉촉해져라. 이거 어우, 잘 익는다. 오, 저, 어우, 부드럽게.
고기를 어디서 구한 거죠?
어우.
트렁크에 있더라고요.
너는 내가 찜했다.
내 마음속에 찜! 재료 본연의 맛이 살아있는 담백한 찜부터 입맛을 돋우는 매콤달콤한 찜까지 함께 만나보시죠.
세상에는 수많은 요리들이 있지만요. 그중에서도 재료 본연의 맛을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바로 그 요리! 바로 맞습니다. 찜 요리인데요. 오늘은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찜 요리의 진수를 만나러 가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어우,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야, 지금 이렇게 한 상에 이게 다 나오는 건가? 어머, 대박, 대박. 어머. 헉! 어머, 어머, 무슨 테이블마다 이렇게 김이 이렇게 올라온대? 어머, 어, 이 향이 되게 낯이 익은 향인데 이거 되게, 아, 이 편안해지는 향, 이거 편백향 같은데. 지금 저 두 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어머.
아니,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이 마음이 릴렉스해지는 그 편백향이 쫙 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뭐 드시고 계신 거예요?
저희 편백찜 먹고 있어요.
편백찜? 아니, 먹어보니까 맛이 좀 어때요?
어, 일단 자극이 없어가지고 좀 속도 편하고 부드럽고 뭔가 신선함이 많이 느껴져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직원께서 야채랑 이제 고기를 찌, 쪄주니까 좀 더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어우, 사장님, 사장님. 아니, 우리 손님들이 너무 고급스러운 음식을 먹고 있더라고요.
네. 네네.
저 음식이 정확히 어떤 거예요?
아, 세롱시란 고기랑 해산물의 야채를 편백나무 안에 수증기로 쪄서 먹는 웰빙 음식이에요. 식자재 본연의 맛을 이제 쪄냈기 때문에 건강식이고 위생이랑 이제 청결이랑 신선도를 이제 중심으로 하고 있어요.
음. 오, 그럼 한번 재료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오, 오.
식당 한켠에 자리 잡은 낙지부터 다양한 해물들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와, 식당 안에 무슨 바다가 있네요, 사장님.
네네.
지금 수족관에 뭐 가득하게 해물들이 보이는데 몇 종류나 있는 거예요?
네. 보통 한 그날 그날 다르지만 여덟 개에서 아홉, 열 가지 종류의 해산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야, 근데 해물뿐만 아니라 이 고기도 되게 때깔이 좋은데요, 사장님.
네네. 아, 네. 돌돌 말린 게 차돌박이고요.
와.
중간에가 와규 등심, 왼쪽이 이제 이베리코 목살로 돼 있어요.
아,
이베리코까지.
편백찜의 고기층을 차지하기 위해서 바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고요.
네.
여기다가 맛있는 채소까지 잔뜩 준비해주면 각 재료의 싱싱함이 살아있는 삼 단 편백찜 완성입니다. 아우, 맛있겠죠?
예.
살아있네요, 정말로.
네.
자, 이렇게 나왔는데 벌써부터 이 편백향이 쫙 이렇게 좀 올라오거든요.
네.
근데 조리 과정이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몇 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어, 음식이 익는 데까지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까지 소요가 되고 익고 나면 저희 직원들이 친절하게 다 손질도 해드리고 쌈도 싸드리고 있어요.
어. 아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편백찜 개봉박두!
오호. 예.
야들야들한 고기에 아삭한 채소, 거기에 탱글한 해물까지.
와. 자, 이제 그럼 먼저 익은 고기부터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네.
지금 편백향이 싹 이렇게 입혀져가지고 엄청 향기롭거든요.
과연 그 맛은요?
괜찮으세요?
음, 굽는 게 아니라 이 증기에 쪄보니까 확실히 엄청 촉촉하고요.
녹아요.
고기에서 나오는 육즙이 훨씬 더 풍미가 진한 것 같아요. 삼합으로 즐길 수 있는 편백찜. 지금 소스도 다양하게 들어가서 엄청 기대되거든요. 와! 같이 싸먹는 게 진짜 맛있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매운맛도 있지, 새콤한 것도 있지, 달콤한 것도 있지 이러니까 입안에서 삼박자가 너무 잘 맞아요.
어우러져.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다. 음.
촉촉함은 기본, 각 재료의 본연의 식감이 살아있어서 보는 재미, 먹는 재미까지 사로잡은 편백찜.
아이.
아니 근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정말 먹어도 먹어도 손이 가는 마성의 요리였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증기로 찌다 보니까 재료 본연의 맛도 살아있고 촉촉한 게 정말 일품이네요. 편백찜 너로 찜했다. 음.
자, 이어서 만나볼 밥도둑찜 요리를 찾아갔는데요. 아니 벌써부터 소문을 듣고 이렇게 손님들이 꽉 차 있더라고요. 우리 아버님들 뭘 이렇게 맛있게 드시나요?
어허.
아니, 저희가 첫 번째 찜요리 집에 이어서 두 번째 집은 밥도둑 찜요리라고 해서 왔는데 지금 밥도둑뿐만 아니라 우리 손님들의 마음을 훔쳤나 봐요. 이 도둑 잡아야 해. 우리 도둑 어딨어? 어머. 우와, 아버님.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뭘 드시고 계세요?
해물갈비찜 아이가.
해물갈비찜이요?
최고지.
오!
사장님 아니시죠?
아니, 오늘 여기 밥도둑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뭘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laughs>
음, 이게 해물 왕갈비인데요. 매콤하니 너무 맛있네요.
해물 왕갈비찜이요?
네.
우와. 아니, 우리 손님들의 마음을 훔친 밥도둑이 바로 해물 왕갈비찜 맞나요?
예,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야, 그럼 그 밥도둑 과연 제 마음을 훔칠 수 있을지 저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실까요?
가시죠.
자, 해물갈비찜 재료부터 만나볼게요.
우와, 고기뿐만 아니라 지금 해물도 종류가 다양해서요. 진짜 싱싱해 보이네요.
예, 달콤 매콤 담백한 맛으로 모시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예, 예, 예.
갖은 채소와 함께 먼저 삶아낸 국내산 돼지갈비에 사장님만의 비법 양념장을 촤르르 입혀주면 잡았다, 요놈! 우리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밥도둑 해물갈비찜 완성입니다.
아,
맛도 왕, 양도 왕, 그리고 비주얼까지 왕인 해물 왕갈비찜 완성됐습니다. 과연 그 맛도 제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와, 근데 확실히 든 게
아,
예.
다양하니까 좀 골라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푸짐하고요.
먼저 먹기 좋게 사장님께서 갈비를 직접 손질해 주셨는데요.
오,
거기다 탱글탱글 잘 익은 낙지까지 올려주면
자, 이렇게 고기부터 맛을 볼게요. 하나도 안 질기고 입에서 그냥 사르르 녹아요. 달콤하면서도 끝에는 살짝 매콤한 맛도 있고 감칠맛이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음,
음.
아이고,
아, 오동통한 낙지다리. 아우, 이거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음. 음. 야, 진짜 입안에 육지하고 바나하고 지금 다 같이 춤을 추고 있거든요.
<laughs> 예.
근데 정말 하나도 질기지가 않고 너무 쫀득쫀득해가지고 이 익는 속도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기본적으로 이제 삶을 때 소스가 들어갔고 거기서 나, 부드러워졌고 또 그 육수를 기름을 제거하고 나서 갈비찜을 할 때 양념을 같이 다시 조리해서 나오니까 고기 양념도 잘 배이고 부드럽고 또
아하,
와.
담백하고. 예.
야, 이 고기 끝까지 정말 퍽퍽하지가 않고 양념이 끝까지 쫙 배어 있으니까 이게 진짜 밥을 부르네요.
이야.
밥을 불러. 음.
자, 흰쌀밥 어서 들어오고 밥 한 숟가락에 낙지다리 하나, 갈비 한 입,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정말 밥도둑이 맞더라고요.
표정에서 느껴지고 있어요.
오늘요, 이 본연의 재료가 살아있는 찜요리부터 밥도둑이 되는 찜요리까지 만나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오늘 저녁 맛있는 찜요리 한 상 어떠실까요? 찜요리, 내 마음을 찜!
촉촉하고 부드러운 게 일품인 찜요리. 오늘 저녁은 내 마음을 찜해줄 찜요리 한 상 어떠실까요?